떨리는 지면 위 우리는 서 있어. 서로의 빈칸을 열어둔 채로, 서로의 빈칸을 열어둔 채로. 다른 시간 다른 곳에서 우린 모여들었고 아무도 모르는 내일로 어느새 속도를 내뛰고 있어. 좋아하는 것을 위해 포기를 밟고 running. 똑같은 온도의 passion. We don't know how to stop, yeah. 늘 혼자였던 내가 함께라는 말이 좋아. 내 옆에 네가 있어. 우리 함께 달려. 내 맘을 힘껏 모아 pace. Hey, 나와 함께 달릴 때 어떤 기분인지 노래가 날 얘기해줄래. 너와 내 손이 맞닿을 때 난 수만 가지 감정 중에 너를 만나 정말 다행이라고 얘기해줄게. 우리의 다른 이런 vision, 태양보다 빛나라 future. 혼자서는 의미 없어. 돌아보면 내가 있어. 같은 시간 같은 곳에서 반드시 이뤄낼 꿈. 세상의 가장 높은 곳에서 우리 꿈을 크게 외치고 싶어. 어디로 갈지 모를 때 서로가 나침반이 돼. 숨이 턱 끝까지 차도 We don't know how to stop, yeah. 늘 혼자였던 내가 함께라는 말이 좋아. 내 옆에 네가 있어. 우리 함께 달려. 내 맘을 힘껏 모아 pace. Hey, 난 너와 함께 달릴 때 어떤 기분인지 노래가 날 얘기해줄래. 너와 내 손이 맞닿을 때 내 수만 가지 감정 중에 너를 만나 정말 다행이라고 얘기해줄게. 하나 꿈이 현실로 너와 나는 하나로 믿어. 난 의심 안 해. 다 정해진 것 같아. 조금 느려도 너와 함께 가지. 끝은 몰라도 난 두렵지 않지. 꿈꿔온 날에 닿을 때까지 저 끝까지 달려.
I'll never let you down.
복잡한 고민들은 pace. Hey, 지칠 듯 내게 기대도 돼. 하나 되는 우리 지구 끝까지 해줄래. 너와 내 숨이 맞닿을 때 하나가 되는 작은 세계. 우리란 건 정말 우연을 넘은 운명이라 너를 만나 정말 다행이라고 얘기해줄게.
안녕하세요. 저는 자율전공학부 25학번 장윤주라고 합니다. 이번 캠프에 와서 처음 느낀 생각은 스케줄이 왜 이렇게 빡빡하지? 조금 힘든데? 이런 생각을 많이 하였는데 마지막 불꽃놀이를 보고 나서는 선배들이나 이제 많은 분들께서 저희 입학을 축하해 주시고 저희는 정말 참 소중한 존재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그 점이 참 기억에 남고 되게 뜻깊었던 것 같아요.
미래융합 자율전공학부 25학번 조현우입니다. 이번 MVP 캠프를 참여하면서 신입생들이랑 리더 선배들이랑 친해질 수 있어서 좋았고, 불꽃놀이도 재밌게 봤고 문화의 밤도 정말 재밌게 즐겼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MVP 신입생으로 참가하게 된 2호학번 안시연이라고 합니다. 전 이번 MVP 참가를 생각하면서 기대도 정말 많이 하고 시작하기 전부터 정말 떨렸었는데요. 선배님들께서 너무 다정하게 대해주셔서 너무너무 재미있고 유익한 시간 보내다 가는 것 같습니다. 준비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덕분에 정말 즐겁게 지내고 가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14조 리더 김희경입니다. 여러분의 리더로 만나뵙게 되어서 정말 정말 즐거웠습니다. MVP 캠프 중에 함께 즐거운 시간을 공유하며 함께 웃는 순간에 정말 행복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제 저는 여러분의 선배가 되었는데요. 학교 캠퍼스에서 저를 마주쳤을 때 선배님이라고 반갑게 인사해 준다면 커피 한 잔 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학교에서 만나뵐 날을 기대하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34조 리더 양수빈.
52조 리더 이재민입니다.
근데 어떻게 거북이가 말을 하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학생명공학과에서 태어난 거북인간 이재민입니다.
네, 여러분 그냥 본론으로 들어가실게요. 혹시 MVP 캠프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나요?
저는 너무 즐거웠는데 또 우리 신입생 여러분들의 의견을 들어보지 않을 수가 없겠죠. 우리 신입생 여러분들 즐거우셨나요?
네, 저도 MVP 캠프 리더로서 신입생분들을 제일 먼저 만나 뵈어서 너무나 영광이었습니다.
자, 우리 그 행복한 기억 가지고 앞으로의 4년이라는 대학생활 동안 즐겁고 후회 없이 아쉬움 없이 한번 잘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34조 리더 양수빈,
52조 리더 이재민이었습니다.
그리고 50조 리더 정유림이에요.